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엔텍이 향후에 현금 배당을 얼마나 할 여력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정확하게 숫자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코엔텍이 현금 배당을 한 주에 사백 원 하겠다고 발표를 했었죠. 시장에서는 굉장히 서프라이즈 배당이라고 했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배당이 조금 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엔텍이 중간 배당을 분명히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그 여러 가지 근거와 그 중간 배당과 결산 배당을 합해서 연간 어느 정도 코엔텍이 배당 여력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코엔텍의 이천십팔 년도 말 현금이 어느 정도 비축이 돼 있는지 얼마 전에 감사보고서를 통해서 발표가 됐었습니다. 감사보고서는 아직 나오지 않았고 그 주주총회 관련 공시를 보면 거기 주주총회 과-, 그 보고사항으로 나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뭐 사업의 개요라든지 이런 게 나와 있는데 그 제일 아래 주주총회 그 보고 관련 사항에 그 감사보고서가 붙어 있습니다. 거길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 말 현금이 <clears throat> 구백오십이억 원이 지금 있다고 기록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이었나요? 그 용신환경 매각대금이 얼만지 확정 공시가 있었죠. 백삼십억 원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현금 배당으로 <clears throat> 코엔텍이 백구십구억 원을 지출을 할 예정입니다. 이거는 뭐 일 분기 말 기준으로 부채로 잡혀서 없어지겠죠. <clears throat> 이거를 상계를 해보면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도 그의 현금을 팔백팔십삼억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구백오십이억에서 백삼십억 용신환경 판 거 더해서 나온 금액에 그 배당한 거 백구십구억 원을 빼면 팔백팔십삼억이 됩니다. 요게 코엔텍이 상장된 주식 수가 오천만 주입니다. 코엔텍은 뭐 자질구레한 뭐 옵션이라든지 뭐 전환상환 우선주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오천만 주를 그냥 나눠주시면 주당 현금이 나옵니다. 코엔텍이 지금 가지고 있는 주당 현금이 천칠백육십육 원이 됩니다. 정확하게. 이 천칠백육십육 원을 배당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일반적인 회사 같으면은 천칠백육십육 원을 사내 유보로 할 수가 있어요. 투자를 할 수도 있고 뭐 다른 엠앤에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위해서 사내 유보를 할 수 있는데, 코엔텍은 특징이 지금 대주주가 맥쿼리 피이에프죠. 맥쿼리 피이에프는 오 년 안에 반드시 exit를 해야 됩니다. exit하기 전에 투자금 회수를 위해서 그 보유 현금을 거의 다 배당으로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한 주당 천칠백 원 정도는, 지금 쌓인 현금의 천칠백 원 정도는 현금 배당을 해갈 거라고 충분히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코엔텍의 그 영업 상황이랑 영업 활동 후 현금 흐름을 보시면 코엔텍이 매년 어느 정도의 현금을 창출하고 있고 매년 어느 정도의 배당 여력을 가지고 있는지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말 기준, 연결 기준 코엔텍의 매출이 칠백이십이억 정도 되고요. 영업이익이 이백구십삼억 정도 됩니다. 이 영업이익률이 사십 퍼센트가 넘죠. <clears throat> 당기순이익이 이백사십오억입니다. 삼십삼 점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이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주당 이익이 사백구십 원 정도 되니까 사백구십 원에 배당 여력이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코엔텍은 배당 여력이 이거보다 조금 더 있는 편입니다. 왜 그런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엔텍의 영업활동 후 현금 흐름, 현금 흐름표를 보시면 영업활동 후 현금 흐름이 있는데 이게 삼백칠십억 원 정도 됩니다. 당기순이익과 굉장히 괴리가 있는 금액이죠. 가장 큰 이유는 코엔텍이 감가상각을 땡겨서 했기 때문이에요. 맥쿼리 피이에프가 코엔텍을 인수하자마자 한 일이 감가상각 연한을 축소해버린 일입니다. 그래서 감가상각을 굉장히 밀도 있게 진행을 했거든요. 그럼으로써 찍히는 당기순이익은 축소되는 효과를 낳습니다. 근데 현금 흐름표는 그런 거를 줄이지 못하겠죠. 그대로 찍힙니다. 지금 매년 삼백칠십억 원 정도의 현금이 유입이 됩니다. 이 매년 삼백칠십억 원의 현금을 주당 얼마인지 나눠보면 주당 칠백사십 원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천십칠 년에 코엔텍을 맥쿼리 피이에프가 인수했으니까 적어도 이십이 년 정도는 exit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산 배당 기준으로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렇게 세 번의 결산 배당이 가능하죠. 그러면 삼 년에 걸쳐서 어느 정도 그 배당이 가능하냐. 제가 아까 말씀드린 <clears throat> 보유현금 주당 천칠백육십육 원에 창출할 수 있는 매년 창출하는 현금 주당 칠백사십 원, 이걸 더하면 실적 개선이 전혀 없었, 없을 거라고 가정을 하면 매년 천이백팔십팔 원 정도의 배당이 가능합니다. 보수적으로 봤을 때 당기순이익 정도의 현금 흐름을 창출한다고 보면 매년 천팔십팔 원, 천팔십팔 원 정도의 배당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모두의 사백 원이 배당이 굉장히 적은, 제 기대보다는 적은 금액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근거가 이겁니다. 코엔텍은, 어, 피이에프가 exit하기 전까지 현금을 다 털고 배당으로 털고 나가려면 적어도 지금부터 연간 배당 천백 원 정도는 줘야지 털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간 배당이 반드시 있을 거라고 제 스스로 생각하는 이유이기도 해요.
제가 아까 실적 추가가, 실적 개선이 안 될 경우 배당이라고 했는데요. 실적 개선이 되면 이 배당 금액은 더 올-, 더욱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코엔텍이 실적 개선이 될까요? 되지 않을까요? 저는 실적 개선이 추가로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울산 지역에, 어, 실질적으로 매립지를 갖고 있고 향후 추가적인 매립지를 확보한 폐기물 회사는 코엔텍밖에 없습니다. 매립지를 코엔텍만 갖고 있으면 코엔텍이 가격을 컨트롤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분명히 매립 가격 더 늘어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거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그 배당이 더 늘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런 거는 차치하고 아까 말씀드린 그 정도 천백 원 수준의 배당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 오늘 삼월 십오일 종가가 팔백, 팔천팔백구십 원이었는데요. 이게 시가 배당률로 치면은 <clears throat> 한 십삼 퍼센트 내외 정도 됩니다. 십삼 퍼센트 내외 시가 배당률은 엄청난 거죠. 어마어마합니다. 물론 결산 배당을 하지 않고 코엔텍이 그 맥쿼리 피이에프가 코엔텍에서 exit하는 시점에 마지막에 폭탄 배당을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배당을 먼저 하느냐 나중, 나중 하느냐의 문제고, 저는 이만큼의 금액은 배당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간 천백 원, 삼 년간 삼천 원이 넘는 금액이겠죠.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이런 근거로 지금 코엔텍의 그 가격을 고려했을 때 뭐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코엔텍을 이천십삼 년부터 꾸준히 매수를 했고 상당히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추매를 하거나 그럴 생각은 없고 이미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의 시각으로 말씀을 드린 거였습니다. 결론은 코엔텍 일 년에 천백 원 정도, 중간 기말 배당 다 합쳐서 천백 원 정도가 가능하다. 그리고 올해 결산 배당이 사백 원밖에 없었기 때문에 분명히 중간 배당을 할 것이고, 중간 배당을 안 하면 십구 년도 말 기준 결산 배당은 굉장히 대폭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코엔텍에 투자한 여러 가지 아이디어나 아니면 과정들이 궁금하시면 제가 더보기에, 아래쪽 더보기에 제 블로그 주소 남겨놨으니까요. 거기 한번 들려보셔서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엔텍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뭐 폐기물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뭐 폐기물 다른 회사들 와이엔텍, 인선이엔티, KG ETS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폐기물에 대해서 올리겠다고 한 영상들이 있는데 그거를 궁금하시면 구독하셔갖고 뭐 봐주시는 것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